엘리멜렉과 나오미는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없었어요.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이라는 땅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곳은 하나님을 섬기는 땅이 아니었어요. 그곳에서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두 아들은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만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두 아들이 죽고 말았어요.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밧과 룻만 남았어요. 나오미는 며느리들을 각자 집으로 보내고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오르밧은 자신의 엄마 집으로 돌아갔지만 룻은 나오미를 따라가겠다고 했어요.
어머니 따라갈래요. 어머니 하나님을 믿고 싶어요.
그래서 룻과 나오미는 함께 유다 땅으로 가게 되었대요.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는 모압 땅으로 이사간 것은 옳은 선택이 아니었어요. 그 땅에서는 맛있는 음식들이 많고 즐거운 일들만 생길 줄 알았지만 남편과 두 아들을 잃는 슬픈 일도 생겼지요. 룻은 남편도 없고 이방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싶어 나오미를 따라갔어요. 룻처럼 하나님을 따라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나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 따르기 활동을 해봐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즉시 행하고 사탄의 말에는 no no를 외쳐보는 거예요. 재아야, 재아야, 부드러운 공을 하늘 위로 높이 먼저 던져볼래? 응? 재아야, 재아야, 엄마 선글라스를 한번 껴봐.
No, no.
재아야, 재아야, 빨간색 자동차를 움직여봐. 재아야, 재아야, 노란색 자동차를 던져.
No, no.
핑크색 빨대를 잡아. 아니야, 아니야, 재아야. 파랑색 빨대를 잡아.
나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핑크색 빨대 잡을 거예요. 잘했어요. 재아야, 재아야, 엄마 선글라스 한번 껴보자.
아니야, 아니야.
그럼 재아야, 예쁜 모자를 한번 써보렴.
재아야, 재아야. 점프를 콩콩콩콩 5번 해봐. 엎드려서 누워봐봐.
No, no.
<laughs>
하나님 말씀에는 순종하고 사탄이 말하는 거는 no, no.
늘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며 말씀대로 행하는 아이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구독과 버튼 꾹 눌러주세요.